자녀를 키우는 일은 인생에서 가장 큰 기쁨을 주지만 동시에 가장 큰 고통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자녀가 성인이 되어도 부모의 마음은 늘 자녀를 향하고 그들의 삶이 뜻대로 풀리지 않을 때 부모의 마음은 더욱 아픕니다. 오늘은 자녀 때문에 마음이 아픈 부모님들을 위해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자녀가 대학에 가지 못했거나 취업이 안 되거나 결혼을 못하거나 사업에 실패하거나 이혼을 했거나 건강이 좋지 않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밤잠을 설치며 자녀의 앞날을 걱정하시는 부모님들의 마음이 얼마나 아픈지 깊이 공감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은 자녀 때문에 애가 타는 부모가 행해야 할 4가지 단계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자신의 괴로움을 끊을 수 있다. 이 4가지 단계는 자녀 때문에 애가 타는 부모님들이 괴로움의 악순환에서 벗어나 평화를 찾는 길입니다. 법구경에서는 마음이 청정하면 행복이 그림자처럼 따라온다고 가르칩니다. 이 4단계를 실천할 때 여러분은 자녀를 진정으로 사랑하되 집착하지 않는 지혜를 얻게 되고 자녀도 자신의 길을 찾아가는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 해야 하는 첫 번째 단계로 적극적인 개입이나 간섭을 중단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자신이 자신의 의지처가 되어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이 말씀은 궁극적으로 모든 사람은 자신의 삶을 스스로 책임져야 한다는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성인이 된 자녀에게 여러분이 할 일은 사실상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말이 너무 냉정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이것이 진실입니다. 여러분이 자녀를 돕고자 애쓰는 그 행동이 오히려 여러분에게는 괴로움이 되고 자녀에게는 무거운 짐이 됩니다. 60대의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그녀의 40대 아들은 사업에 계속 실패했고 그때마다 어머니는 저축해둔 돈을 꺼내 아들을 도왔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사업은 계속 실패했고 어머니는 경제적으로 힘들어질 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어느 날 저를 찾아와 스님께 이 상황을 토로했습니다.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 가만히 계시는 게 어머니도 좋고 아드님에게도 좋습니다. 자녀가 성인이 되었다면 이제 자기 인생에 대해 책임을 지도록 정을 딱 끊어줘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냉정한 사랑입니다. 간섭도 하지 말고 앞으로 도와주지도 않는 그런 냉정한 사랑이 필요합니다. 중화함경에도 자신의 등불이 되고 자신의 의지처가 되어라. 다른 의지처를 구하지 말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이는 성인이 된 자녀에게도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그들이 스스로의 등불이 되도록 놓아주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는 이미 무엇을 해야 할지 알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여러분의 잔소리가 아니라 스스로 깨닫고 성장할 기회입니다. 여러분의 간섭은 먹혀들지도 않고 잔소리만 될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수타니파타에서 모든 존재는 자신의 업의 상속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녀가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는 근본적인 이유는 그 사람의 까르마, 즉 업식이 그렇게 안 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부모의 노력으로 바꿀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한 아버지가 대학을 중퇴한 아들 때문에 고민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아들을 깨워 공부하라고 다그쳤지만 아들은 점점 더 반항적으로 변해갔습니다. 스님께 조언을 구했을 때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님, 아드님은 이미 성인입니다. 그가 공부해야 한다는 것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아버님의 잔소리가 그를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에게 자립할 기회를 주지 않고 계속 의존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손을 떼시고 그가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십시오. 아함경에서는 자신의 업을 짓고 자신의 업을 상속받으며 자신의 업을 의지처로 삼는다고 설하고 있습니다. 이는 모든 사람이 자신의 행위에 책임을 져야 함을 의미합니다. 성인이 된 자녀에게 의지할 기회를 주지 않고 끊어줘야 아이가 자립하고 부모를 걱정시키지 않게 됩니다. 55세의 어머니는 30대 딸의 이혼 후 방황에 마음 아파했습니다.
딸은 이혼 후 직장을 그만두고 집에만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매일 딸에게 전화해 위로하고 새 직장을 구하라고 조언했지만 딸은 점점 더 무기력해졌습니다. 스님의 법문을 듣고 어머니는 딸에게 더 이상 간섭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몇 개월 후 딸은 스스로 새 직장을 구했고 독립적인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대반열 반경에서는 자신을 사랑하는 자는 남도 사랑한다고 설하고 있습니다. 자녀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들이 스스로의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믿고 기다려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녀에 대한 적극적인 개입과 간섭을 중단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수십 년 동안 이어온 습관을 바꾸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여러분과 자녀 모두에게 이로운 첫 번째 단계입니다. 물리적, 언어적 개입을 최소화하고 자녀가 스스로의 삶을 책임지도록 기회를 주십시오. 그 다음 두 번째 단계로 세상 일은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진리를 받아들이는 인과법과 윤회법에 대한 이해와 수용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초전법륜경에서 이것이 괴로움의 성스러운 진리이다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우리 삶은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지만 다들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의 자녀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65세 아버지가 계셨습니다. 그의 아들은 명문대를 졸업했지만 안정된 직장을 구하지 못하고 계속 이직을 반복했습니다. 아버지는 왜 자신의 아들만 이렇게 고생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스님께 이 고민을 털어놓자 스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마음먹은 대로 살아가지 못합니다. 대통령도 재벌도 유명 연예인도 자신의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당신의 아들만 특별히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삶의 본질입니다. 아함경에서는 세상의 모든 것은 무상하고 괴로움이며 실체가 없다고 설하고 있습니다. 이 가르침은 우리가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데 도움을 줍니다. 자식의 지금 모습은 자기가 지은 업보의 결과라는 점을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중부경전에서 모든 중생은 자신의 업의 주인이자 상속자이며 업에서 태어나고 업과 연결되어 있으며 업을 의지처로 삼는다고 가르치셨습니다. 58세 어머니가 계셨습니다.
그녀의 딸은 좋은 직장에 다니다가 갑자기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해외로 떠났습니다. 어머니는 딸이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이해할 수 없었고 자신이 뭔가 잘못 키운 것은 아닌지 자책했습니다. 스님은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딸의 선택은 그녀의 업보에 따른 것입니다. 어머니의 잘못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은 전생에서부터 이어온 업의 씨앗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씨앗이 지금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녀의 선택을 존중해 주십시오. 법구경에서는 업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들어낸다. 마치 바퀴가 소를 끄는 수레를 따르듯 업이 중생을 따른다고 설하고 있습니다. 자녀의 현재 모습도 그의 업의 결과라는 것을 이해하면 부모로서 과도한 죄책감이나 책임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세상 일이 다 내 맘대로 안 된다는 것, 내 자식에게도 그의 업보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관점의 변화는 여러분의 괴로움을 덜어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슬픔도 탄식도 어떠한 고통도 현실을 바꾸지 못한다. 알아차림을 통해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는 자는 고통에 흔들리지 않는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첫 번째 단계의 개입 중단을 유지하면서 자녀의 상황을 내 잘못, 자녀의 의지 부족으로만 보기보다 삶의 본질과 인과법의 관점에서 이해하려 노력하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의 마음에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 단계로 부모 자신의 욕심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사성제에서 괴로움의 원인은 갈애, 즉 욕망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에 대한 부모의 욕심을 내려놓기가 참 힘듭니다. 하지만 이 욕심이 바로 자신에게 고통을 가져옵니다. 70세의 어머니가 계셨습니다. 그녀의 아들은 50대였지만 아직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이 결혼하지 않는 것을 매일 걱정하며 소개팅을 주선하고 결혼정보회사에 등록시키려 했습니다. 아들은 이런 어머니의 행동에 스트레스를 받고 점점 더 집에 오지 않게 되었습니다. 스님은 이 어머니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 아들을 걱정하는 마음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 마음 속에는 내 아들은 꼭 결혼해야 한다는 욕심이 있습니다. 아들을 위하는 일인데 왜 결과가 나쁜 것일까요? 그것은 그 안에 욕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쁜 결과로 이끄는 욕심은 버려야지 왜 움켜쥐고 있습니까? 법구경에서는 욕망에서 슬픔이 생기고 욕망에서 두려움이 생긴다. 욕망에서 벗어난 사람에게는 슬픔도 없고 두려움도 없다고 설하고 있습니다. 자녀에 대한 과도한 기대와 욕심을 내려놓을 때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식의 능력은 한계가 있는데 부모가 높은 기대를 가지는 것이 문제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찌마니까야에서 모든 존재는 자신의 업에 따라 저열하거나 뛰어나며 행복하거나 불행하다고 가르치셨습니다. 63세의 아버지가 계셨습니다. 그의 아들은 중소기업에 취직했지만 아버지는 아들이 대기업에 들어가기를 바랐습니다. 아들은 현재 직장에 만족하고 있었지만 아버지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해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스님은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이 잘하기를 바라는 마음은 좋습니다. 하지만 잘할 거라는 기대를 가지면 안 됩니다. 아들에게는 아들의 능력이 있고 그 능력에 맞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버님의 기대가 아들에게 무거운 짐이 되고 있습니다. 자녀의 능력과 한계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좌절과 절망은 일이 안 되어서가 아니라 욕심을 부렸기 때문에 오는 현상입니다. 욕망을 버린 사람은 마치 연꽃 위에 물방울처럼 집착하지 않는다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욕심을 버리기 어려운 것은 욕심 자체가 아니라 자기 습관을 버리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자녀에 대한 기대와 욕심을 품어온 부모에게 이를 내려놓는 것은 큰 도전입니다. 버림으로써 얻는다. 욕망을 포기함으로써 진정한 행복을 얻는다고 합니다. 자녀에 대한 욕심을 버릴 때 오히려 더 깊은 관계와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단계를 거치면서 표면적인 행동과 상황 인식을 조절했다면 이 단계에서는 자신의 내면 깊숙한 곳에 있는 자녀에 대한 기대와 욕심을 직면하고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내 자식이 꼭 성공해야 한다. 남들만큼 해야 한다는 생각을 알아차리고 그것이 자신에게 고통을 주고 자녀에게 짐이 된다는 사실을 인지하며 놓아주는 노력을 하십시오. 마지막 네 번째 단계는 자식을 위한 올바른 기도 방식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자식이 잘 되게 해주세요 라는 식의 기도는 재앙을 자초하는 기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율장대품에서 바른 의도로부터 바른 행동이 나오고 바른 행동으로부터 좋은 결과가 나온다고 가르치셨습니다. 68세의 아버지가 계셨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불단 앞에서 제 아들이 좋은 직장에 취직하게 해주세요. 아들이 결혼해서 손주를 볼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고 아버지는 점점 부처님께 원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스님은 이 아버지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식의 기도는 재앙을 자초하는 기도입니다. 자녀가 잘 안 될 경우 자식을 미워하고 불효자로 만들며 부처님을 원망하게 됩니다. 이는 올바른 기도 방식이 아닙니다. 이는 보편적 자비의 기도가 아니라 특정한 결과를 바라는 기도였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모든 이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기도는 자식의 힘든 상황에 공감하며 고생하는 아들의 마음을 제가 대신 짊어지겠습니다 와 같이 자녀의 고통에 함께하겠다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60세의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그녀의 딸은 우울증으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처음에는 딸의 우울증을 낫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지만 스님의 조언을 듣고 기도 방식을 바꾸었습니다. 딸이 지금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이해합니다. 그 아픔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딸이 자신의 속도로 치유될 수 있도록 지켜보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자 어머니의 마음이 편안해졌고 딸과의 관계도 개선되었습니다. 자녀의 성공을 비는 기도는 부모의 욕심에서 비롯된 것이며 결과가 좋지 않을 때 관계를 해치고 원망을 낳게 됩니다. 반면 자녀의 고통을 공감하는 기도는 결과에 상관없이 자녀를 격려하고 다시 일어설 힘을 줄 수 있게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경에서 마치 어머니가 목숨을 걸고 하나뿐인 아들을 지키듯 모든 생명에게 한량없는 자비심을 일으켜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65세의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그의 아들은 사업에 실패하고 큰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처음에는 아들이 빚을 갚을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지만 스님의 가르침을 듣고 기도 방식을 바꾸었습니다. 아들이 지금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울지 이해합니다. 그 무거운 짐을 내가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아들이 이 어려움을 통해 성장하고 지혜를 얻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기도는 아버지의 마음에 평화를 가져왔고 아들에게도 위로와 힘이 되었습니다. 자비로운 마음은 모든 악행을 정화하고 모든 선행을 증장시킨다고 설하고 있습니다. 자녀를 향한 진정한 자비의 마음으로 기도할 때 그 에너지는 자녀에게 전해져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자녀에 대한 염려나 사랑의 마음을 올바른 기도 방식으로 전환해 보십시오. 자녀가 잘 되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닌 자녀의 힘듦에 공감하고 그 마음을 자신이 나누어 지겠다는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이것이 부모와 자녀 모두를 치유하는 길입니다. 지금까지 자녀 때문에 괴로워하는 부모를 위한 4가지 부처님의 가르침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이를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구체적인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로 적극적 개입 중단하기의 실천 방법입니다. 매일 아침, 오늘 하루 자녀에게 간섭하지 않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자녀에게 전화할 때도 조언이나 잔소리가 아닌 그저 안부를 묻는 데 그칩니다. 간섭하고 싶은 충동이 들 때마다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이것은 내 일이 아니다라고 자신에게 상기시켜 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자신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 참으로 위대한 승리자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녀에 대한 간섭을 멈추는 것은 결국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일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자녀에게 했던 말과 행동을 돌아보고 불필요한 간섭이 있었는지 점검해 보십시오. 점차 간섭의 횟수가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증이라 함경에서는 자신을 이기는 것이 가장 어려운 싸움이다라고 설하고 있습니다. 오랜 습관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지만 꾸준한 노력으로 가능합니다. 두 번째 단계로 인과법 이해하기의 실천 방법입니다. 매일 10분씩 명상하며 모든 일은 인과의 법칙에 따라 일어난다는 진리를 반복해서 마음에 새겨봅니다.
자녀의 상황이 걱정될 때마다 이것도 그의 업보에 따른 것이다라고 생각하며 마음을 의식적으로 편안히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과거의 업이 현재의 결과를 만들고 현재의 행위가 미래의 결과를 만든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러한 인과의 법칙을 이해하면 자녀의 상황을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로 욕심 내려놓기의 실천 방법입니다. 매일 저녁 자녀에 대한 자신의 기대와 욕심을 종이에 적어봅니다. 그리고 그것이 정말 자녀를 위한 것인지 아니면 자신의 욕심인지 솔직하게 성찰해 봅니다. 욕심이라고 판단되면 그 종이를 구겨서 버리는 의식을 통해 욕심을 상징적으로 내려놓으십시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욕망을 버린 자는 고통을 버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녀에 대한 욕심과 집착을 내려놓을 때 참된 자유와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녀에 대한 욕심이 생길 때마다 이것은 내 욕심이다라고 알아차리고 깊게 호흡하며 그 욕심을 놓아보십시오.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연습할수록 점점 쉬워질 것입니다. 욕망이 일어날 때 알아차리고 욕망이 사라질 때도 알아차린다. 이것이 해탈로 가는 길이다라고 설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욕심을 알아차리는 것이 내려놓는 첫걸음입니다. 네 번째 단계로 올바른 기도의 실천 방법입니다. 매일 아침과 저녁 자녀를 위한 기도 시간을 가져봅니다. 하지만 우리 아이가 성공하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우리 아이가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을 내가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아이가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라고 기도하십시오. 부처님께서는 자비경에서 모든 존재가 행복하기를, 모든 존재가 평안하기를, 모든 존재가 고통에서 벗어나기를이라는 기도를 가르치셨습니다. 이러한 무조건적인 자비의 마음으로 자녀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자녀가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그 고통을 내가 대신 짊어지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이것이 진정한 부모의 사랑입니다. 이 네 가지 단계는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함께 실천할 때 가장 효과적입니다. 외적으로는 간섭을 멈추고 인과법을 이해하며 내면의 욕심을 내려놓고 올바른 방식으로 기도하는 이 과정을 통해 여러분은 자녀에 대한 걱정과 고통에서 벗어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녀를 집착의 대상이 아닌 자비의 대상으로 바라보는 시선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67세의 박할머니는 사업에 실패한 45세 아들 때문에 매일 걱정하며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들에게 매일 전화해서 사업 계획을 물어보고 조언했지만 아들은 점점 전화를 받지 않게 되었습니다. 절에서 스님의 법문을 듣고 이 네 가지 단계를 실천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첫 번째로 아들에게 더 이상 사업에 관한 조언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참기 어려웠지만 점차 익숙해졌습니다. 둘째로 아들의 사업 실패도 그의 업보에 따른 것이며 세상 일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인생의 본질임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셋째로 내 아들은 성공적인 사업가가 되어야 한다는 자신의 욕심을 발견하고 내려놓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일 아침 아들이 지금 느끼는 어려움과 좌절을 내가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들이 자신의 길을 찾아 평화롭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라고 기도했습니다. 6개월이 지난 후 박할머니의 마음은 평화를 찾았고 아들과의 관계도 개선되었습니다. 아들은 스스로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찾아 도전하기 시작했고 때때로 어머니에게 조언을 구하기도 했습니다. 할머니는 더 이상 아들 때문에 밤잠을 설치지 않게 되었고 자신의 삶도 더 풍요롭게 가꾸게 되었습니다. 부모가 자녀 때문에 괴로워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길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길을 명확히 보여주셨습니다. 수행자들에게 설하신 법문에서 부처님께서는 괴로움은 집착에서 생겨나고 집착은 욕망에서 생겨난다. 욕망을 버리면 집착이 사라지고 집착이 사라지면 괴로움이 사라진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여러분이 자녀를 향한 집착과 욕심을 내려놓을 때 진정한 부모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와 평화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에게 늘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법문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평화라도 찾으셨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